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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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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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야, 아야, 아야. 아유. 무한도전 할머니입니다. 오늘도 뭐 도전을 해 봅시다. 뭐를 도전할 거야? 게임? 핸드폰 게임?
어,
핸드폰으로 게임을 해? 버블슈터? 세 판? 그 옆도 뭐 한 판, 두 판 그런 게 있나?
어. 그러니까 세 판 깨는 걸로 도전하는 걸로.
알았어.
방법을 가르쳐 줄게요.
방법 가르쳐 줘봐.
이게 이제 게임인데 위에 거는 쉬운 거고 밑에 거 어려운 건데 약간 어려운 걸로 이렇게 하면 공이 있어. 여기 색깔. 요 색깔에 맞는 공을 맞추면 돼.
맞춰.
그럼 다음 색깔 공이고 이렇게 이게 내려와. 이게 이렇게 좀 빨리 해야 돼.
파란 건 없는데?
그렇게, 그렇지.
빨간 거.
어, 어, 그렇지, 그렇지.
요거 색깔. 이거.
이 줄기를 치면은 다 떨어져. 매달려 있는 것도 그런 식으로.
이렇게 달라붙어 있으면 다 떨어지네.
어, 그렇지. 아, 그러면 이제 도전 시작을 외치고 여기 보시고 <laughs> 도전 시작 외치고.
도전 시작!
자, 이제 밑에 거.
밑에?
도전 시작.
시작!
오, 어이, 처음 하는데 이렇게 잘해?
같은 색깔 붙이면 된다며.
어, 그치. 어이구, 오, 오, <laughs>
연두색.
어,
오, 노랑,
오,
하늘색. 오,
이야,
여기 <laughs>
오,
빨강
없네.
여기 있는데, 어휴, 들어왔다.
오, 허,
연두색. 이 연두인가? 헷갈리네.
오, 이거 또 금방 깨는 거 아니야?
몇 판 깨는 거라고?
세 판.
세 판?
응, 아이고, 오,
<laughs>
오. 그거 안 누르고 있어도 돼. 톡 누르면 돼.
이렇게?
어, 톡, 톡.
없네. 어. 오. 그렇지. 오호.
이것만 나와 또.
<laughs>
빨강.
오. 이야. 와, 첫 판 깼어요.
아. 와.
자, 다음 판.
이건 눌러?
곧 치고. 두 번째 판.
두 번째 판.
많이 내려와 있네, 밑으로.
그러게.
음.
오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<laughs>
노란 거. 여기 쳐볼까? 아야, 이거 맞았네.
오!
<laughs> 맞았어.
<laughs>
이것도 한번 쳐볼까?
음.
아!
아하. 아이고. 오, 오, 오. 어이구, 어이구,
오.
어이구, 어이구, 오, 오. 주황색. 어이구. <laughs> 잘하네, 아주.
색깔만 맞추면 된다는데 뭐.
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 야, 오, 이제 내려오는 속도가 빨라졌어.
요번에 지겠네.
<laughs>
응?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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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
오, 이거.
<laughs>
오, 이거 위험하네.
어이구, 깼네. 어이구,
위험해.
<laughs> 이거, 위험하다.
아야, 에이, 한 번에 깨야 되는, 오.
<laughs> 오,
아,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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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마지막 판.
아, 이거 가까스로 깼네. <coughs>
도전, 마지막.
마지막.
이야, 오, 아이고.
아니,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? 얼른 나와야지.
아이고. 아이고.
아유, 나왔다.
아이고. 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
아유, 이거 안 되는데. 응?
아이고. 오. 이야. 위험하다. 오, 빨리 내려.
여기서 해볼까?
오.
그렇지. 치.
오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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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어떡하냐, 야.
한번 기회를 줘.
기회 한번 줘야지.
어, 그래. 한번 다시.
Sorry ass DJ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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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봐. 어디로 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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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안 돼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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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야, 아야, 아야. 아유. 야, 안 돼. 여기 이게 나와야지. 응? 아이. 아이, 어떡해.
나왔다.
됐다.
오.
아유, 이거 어떡해. 아유. 아유.
아. <laughs>
<laughs> 아유, 이거 몇 쪽이야?
아홉 판.
아, 아홉 판이야?
지금.
아유, 진짜. 아유.
이야.
야.
지금 아홉 판에 13,529.
아유.
아유, 아주 잘했어.
야, 내가 머리가 좋은가 봐.
<laughs> 아, 되게 잘하네.
아. <laughs> 아이고.
<laughs>
<laughs> 야, 엄마 게임에 소질 있나 봐.
그러게 너무 잘하는데?
이거 머리가 좋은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재밌는데. <laughs> 야, 생각 밖이네, 나도.
공, 그러게 이 손이 되게 빨라.
어, 어. 눈에 보여, 이렇게 쫙. <laughs> 뭐, 이거 뭐라 그랬어?
버블슈터,
버블 슈터,
핸드폰 게임.
핸드폰 게임, 성공! <laughs>